집은 세 가지의 맛이 있어서 먹는 맛이 최고예요.
음?
골라도 먹어요? 아, 그럼요.
다른 집에서는 저 이렇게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 삼색, 삼색.
삼색이요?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삼색 장어구이.
어, 저는 소금구이.
저는 양념이요. 어, 전 복분자로 갑니다. 어?
안 겹친다.
과연 그 맛은?
고추 맛은 약간 얼큰한 맛이 나는데 또 다른 맛이에요. 이 집, 이, 아마 이 집의 이 비법인 것 같아요, 이게.
복분자는 맛이 어떤가요? 아우, 향기가 감미롭고 맛있어요.
심지어요?
감미롭고.
소금구이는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고요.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삼색 장어구이. 맛의 비결이 궁금합니다. 주인장이 애타게 기다린 이것은 바로 장어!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게?
이거 전라도에서 올라와요.
전라도?
보통 삼 일에 한 번 삼십 킬로그램씩 쓸 양만 들여온다는 장어. 깨끗이 손질한 장어는 불판 위에 놓고 굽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장어 위에 무쇠팬을 올리는 주인장, 대체 뭘 하려는 거죠?
어요. 왜죠?
장어 그냥 놔두면은 껍질이 이렇게, 이렇게 오그라지고, 이렇게 오그라져요.
아,
주인장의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에 장어는 쭉쭉 곧게 펴지며 골고루 노릇하게 잘 익게 되는데요.
아,
눌러주는 거군요.
삼색 장어구이 양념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소금!
다시마 가루를 넣고 소금을 볶았어요.
다시마 가루가 들어가 소금의 쓴맛은 덜고 감칠맛은 더한 마법의 소금입니다. 매콤달콤 고추장 양념에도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다는데요.
저희 요거를 집어넣어요.
고추장 양념에 들어가는 특급 재료, 그 정체는? 이것은 몸보신의 대명사 인삼 아닙니까?
어?
뿌리 하나만 먹어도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흉내가 인삼을 들어가면은 전혀 나지가 않고요.
냄새만 맡아도요.
오,
향긋하고요. 어, 몸에도 훨씬 좋아, 좋고요.
깨끗이 씻은 인삼을 곱게 갈아 고춧가루에 잘 섞은 후 숙성에 사용하는데요. 인삼 고추장 양념으로 맛과 건강을 다 잡을 수 있다고요.
야, 고추장이요.
이번엔 삼색 장어구이에 대미를 장식할 양념 공개! 어머나, 이건 뭐지요?
음, 예쁘네요.
이 복분자 청이에요.
고운 빛깔과 맛을 품은 복분자청!
우리는 매년 해년마다 이거 복분자를 담고 있어요.
채 곱게 걸러낸 복분자청에 각종 양념을 더해 삼 일간 숙성에 사용하는데요.
와.
보는 맛은 물론 골라 먹는 재미에 몸보신까지 제대로! 삼색 장어구이가 완성됩니다.
오.
삼색 장어구이의 더 특별한 맛을 원하신다면 홍어 삼합 부럽지 않는 이 맛!
해가지고 싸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와.
이렇게 쌈을 싸 먹으면 더욱 꿀맛입니다.
대파로요.
대파하고 양파하고요. 이게 이 집의 매력 포인트예요.
단맛이 조금 나죠. 감미 같아요.
안녕하세요. 대동 맛 지도 경기도 파주편에 출연한 오이남입니다.
아.
다시 만난 주인장. 아유, 방역에도 힘쓰시고, 아이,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항상 소독도 철저히 하고 위생도 더욱더 신경 쓰고 있답니다. 지금은 너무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참고 이겨내시면 꼭 예전처럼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여러분도 희망을 가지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오감을 만족시키는 영양 만점 보양식. 한겨울 추위를 잊게 만드는 맛. 경기도 파주의 특별한 맛이었습니다. 이번에 다시 찾은 곳은 경기도 남양주인데요. 굴뚝에서 모락모락 피어나는 연기와 볏짚으로 덮은 지붕의 처마. 옛 시골집을 떠올리게 하는 이곳.
어, 여기 어디였죠?
아, 저는 기억나는데 여기 기대하셔도 돼요. 여기 아주 좋아요.
그래요?
완전 시골집. 안에도 정겹잖아요. 나무 다 돼갖고 황토 다 칠해져 있지. 시골 느낌.
안녕하세요.
네.
근데 여기 식당이 굉장히 좀 특이하네요.
네. 남편이랑 집안내 조카랑 같이 지었어요.
아.
저희 신랑 여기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사람이 원체 그 이런 어떤 옛날 고전적인 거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지은 거예요.
네. 아.
옛 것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식당 곳곳을 채운 오래된 물건들.
이야.
사랑 가득한 이 식당에서 어떤 음식을 먹게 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완전히 제 취향이에요.
하나면 한겨울 뚝딱입니다.
그래요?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 눈이 번쩍 뜨이는 비주얼의 정체는?
지금 나왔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이쁜 백숙 보셨나요? 고운 색감만큼이나 맛도 궁금한데요.
아, 이거였군요.
네.
다시 봐도 신기하네요, 이거. 기억나네요.
아우, 오색빛깔.
인증사진은 필수!
먹기 전에 사진 찍은 거야. 친구들한테 보내려고. 친구들한테 보내려고.
친구들한테?
네. 자랑해야지. 맛있는 거.
연꽃 시방인 연자방이 통째로 들어간 오리백숙을 보셨나요? 연자방을 걷어내면 그 아래엔 보드라운 고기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이야.
몸과 마음의 영양을 채워주는 특별한 오리백숙입니다.
어우, 이렇게 들고 뜯어줘야 제맛이죠.
네.
아유, 드시는 것만 봐도 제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
엄지척.
아, 진짜 맛있다.
잡내도 안 나고요. 어, 살코기도 뻑뻑하지 않고 맛있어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으뜸이라는 오리백숙. 그 비결이 궁금한데요. 오리고기의 숨은 비밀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이때 뭔가 작업 중인 주인장, 얼음물 아닌가요? 얼음물에 담가 핏물을 뺀 오리는 끓는 물에서 한 차례 삶아내는데요. 이번엔 흐르는 찬물에 씻어 주어야 한다고요?
이런 이물질 있잖아요. 이런 데 이물질. 네, 이런 거를 빼기 위해서.
오리백숙의 풍미를 살려줄 육수 재료는 뭘까요?
육수를 따로 해서 뭐 이틀에 한 번, 뭐 많이 나갈 때는 하루에 한 번도 끓이고.
황기, 생강, 통후추, 천궁, 대추를 넣어 끓인다고요.
어이구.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리백숙 육수의 맛을 좌우하는 특급 재료가 있었으니
어, 이거는
이 커다란 잎은 뭔가요?
이건 연잎이에요. 생연잎을 이렇게 이제 시원한 맛이 안 난다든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것저것 넣어보다 보니까
연잎이 들어가야 뒷맛이 개운하고 시원한 육수가 만들어진다고요.
제
남은 재료까지 모두 망에 담아 육수를 끓일 솥에 넣는데요. 진한 갈색물을 가져오는 주인장.
어? 어디서 끓여오셨나요?
능이버섯이에요. 능이버섯인데 이게 향이 굉장히 좋아요.
능이버섯 특유의 진한 향은 오리의 남은 잡내까지 잡아준다고요.
보약이네요.
일 차로 끓인 육수에 오리와 연자방을 넣고 이 차로 끓여내면 오리백숙 완성. 푹 삶아진 오리에 진한 육수를 가득 부어주고요. 고명으로 단호박, 부추, 흰목이버섯, 그리고 하이라이트 연자방까지 올려주면 오색 빛깔 찬란한 오리백숙이 만들어지니 색깔도 곱지만 깊이 우러난 맛이 일품이라네요.
그렇죠, 이게 들어가야죠. 오, 보기에 너무 좋아요.
겨울철 보양식으로도 손색없는 오리백숙, 그 맛은 어떨까요?
야, 끝내줘요.
음, 국물 구수하지. 음. 시원한 느낌을 들면서 구수하면서 맛있어요.
구수해요.
국물이 되게 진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건강해지는 맛이 좀 나거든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살코기에 부추와 능이버섯을 함께 올려 먹으면 더욱 꿀맛이랍니다.
아, 어우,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다들.
여기가 최고 맛집이야. 가곡리에서.
부드러운가 봐요.
어, 기다려 사장님 여기요. 죽 좀 하나 해주세요.
아, 죽까지.
아유, 그럼요. 백숙 먹고 난 후에 죽을 안 먹으면 아쉽죠.
어우, 안 되죠?
오리백숙 육수에 견과류 가득 넣은 찹쌀죽을 넣고 끓여 먹으면 별미 중에 별미라고요. 아, 나도 먹고 싶어.
저도요.
저희 다 비웠어요.
이야, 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생정보 시청자 여러분.
아이고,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시죠? 저희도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함께 힘내서 지금 위기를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웃음 잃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와, 외로 위로를 해주시네요.
다시 보는 대동 맛 지도. 먹을수록 힘이 나고 희망이 생기는 맛. 다시 생각나는 경기도의 맛이었습니다.